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번 한 주간 통독할 성경 범위는 신명기 5장부터 27장까지입니다. 구약 전체의 핵심을 가장 잘 담고 있는 그 구약의 두 책을 정하라고 한다면 많은 학자들은 신명기와 이사야를 뽑습니다. 이처럼 오늘 살펴보게 될 이 신명기는요, 구약에서 말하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 그 핵심을 잘 담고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라고 이제 여겨지는데요. 신명기는 요단 동편인 모압 평지에서 요단 서편, 그 가나안 땅을 눈앞에서 바라보면서 모세의 유언과 같은 세 편의 설교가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본문은 바로 이 5장부터 26장까지는 바로 모세의 두 번째에 해당하는 설교입니다. 이 신명기는 여호수아와 함께 요단강 도하와 또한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모압 평지에 모인 출애굽 2세대들에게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맺은 그 언약을 다시 한번 진술하는 것을 담고 있는데요. 5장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장에서는 율법의 핵심인 십계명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십계명은 출애굽기 20장에서 출애굽한 1세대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들입니다. 그런데 왜 모세는 다시 한 번 더 이 십계명을 언급한 것일까요? 지금 모세가 말하고 있는 대상은 바로 출애굽 2세대들이죠. 1세대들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레위인들을 제외하고는 모두 40년간 이 광야 생활 속에서 죽게 되고요. 이제 새로운 세대들에게 십계명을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십계명 언약은 과거 조상들, 바로 출애굽 1세대들에게만 주어지고 지켜야 할 그러한 언약이 아니라 다시 말씀을 듣고 있는 그 현재의 세대들, 즉 출애굽 2세대들도 여전히 지켜야 할 그러한 언약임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를 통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 역시 이처럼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6장부터 5장에서는 다시금 그 말씀하신 그 십계명에 대한 세부적인 적용 지침을 담고 있습니다. 이 6장부터 11장까지는 첫째 계명에 해당하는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만을 사랑하라 라는 것이죠.
그 사랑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손목에 메고 미간에 붙이고 집 문설주와 또한 바깥문에 기록함을 통해 늘 말씀에 매어 있을 것을 또한 강조하고 있죠. 7장에서 모세는 가나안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규범들을 알려줍니다. 가나안 일곱 족속을 모두 진멸하고 그들과 어떠한 언약을 맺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주님께서 주신 율법에만 순종해야 함을 또한 강조하고 있습니다. 8장에서는 모세는 하나님을 잊지 말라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기억하라라고 말을 하고 있죠. 혹시라도 가나안에 들어가서 부유해짐을 통해 하나님을 잊으면 안 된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광야에서는 하나님 외에 바라보고 의지할 것이 없지만 가나안에 가게 되면 하나님 외에도 많은 것이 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가나안에서도 이 광야에서 배운 것을 잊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만 순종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9장은 광야에서 저지른 이스라엘의 악행을 다시 한번 되짚고 있습니다. 이는 출애굽 2세대들의 마음을 낮추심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앞으로 가나안을 정복하게 될 것은 이스라엘의 그러한 의로움 때문이 아니라 바로 가나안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임을 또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9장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강조했다면 10장에서는 이스라엘의 반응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은 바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해야 함을 또한 말씀하고 있죠. 이어서 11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두 가지 사례를 언급합니다. 첫 번째는 애굽에 대한 심판이고 두 번째는 다단과 아비람에 대한 심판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심판을 통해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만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에만 순종해야 한다라는 그러한 심판의 메시지를 또한 경고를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시고요. 12장은 두 번째 계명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신의 이름을 두실 곳과 또한 거하실 장소를 정하시는 그 모습을 통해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하기 위해서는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과 장소에서 예배드려야 함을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장은 세 번째 계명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바로 그 거짓 예언자들과 우상 숭배의 유혹자들이 받을 벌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죠. 또한 14장부터 16장까지는 네 번째 계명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14장은 인격과 생활 방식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들의 구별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애도에 대한 풍습과 음식에 대한 규정, 그리고 십일조를 통해 삶을 온전히 구별해야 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5장에서는 <clears throat> 진정한 안식의 확장으로서 면제년과 종의 해방을 또한 언급하고 있습니다. 16장에서는 절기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 절기들을 통해서 특별히 이웃을 섬기는 것으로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이웃 사랑으로 전해야 할 것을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장과 18장은 바로 십계명 중 다섯 번째 계명으로서 바로 하나님께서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하셨듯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들을 또한 어떻게 공경해야 하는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8장은 레위인과 선지자에 대한 공경에 대한 말씀을 또한 하고 계시는데요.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정하신 몫을 주는 것, 바로 이것으로 말미암아 성막과 관련된 일에 <clears throat> 전념하도록 섬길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19장부터 21장까지는 여섯 번째 계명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바로 인간의 존엄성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19장에서는 그 도피성을 언급함으로 그 가나안 땅에 무지한 피가 흐르지 않도록 할 것을 또한 말씀하고 계시고요. 20장에서는 전쟁에 관한 율법을 말씀하심을 통해서 전쟁보다 앞서는 것은 바로 화평임을 또한 강조하고 있습니다. 21장에서는 신원을 알 수 없는 그 피살된 시체를 발견하면 가장 가까운 성읍에서 그 시체를 책임져야 할 것과 또한 적군의 여자를 포로로 잡아와서 아내로 맞이하려면 어떠한 예의와 방법을 갖춰야 하는지에 대한 바로 이러한 생명과 인권에 대한 그러한 내용들을 또한 소개하고 있습니다. 22장은 일곱 번째 계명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22장은 남녀 간의 순결을 잘 유지하고 간음하지 말 것을 강조하고 있죠. 23장과 24장은 여덟 번째 계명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바로 23장에서는 여호와의 회중에 들어올 수 있는 자격과 그리고 백성들의 생활과 개인 재산에 관한 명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4장은 다양한 생활 규정을 기록합니다. 이혼, 납치, 전당물에 관한 규정을 통해서 약자를 보호해야 할 또한 규정을 말씀하고 계시고요. 25장은 아홉 번째 계명과 또한 연관되어 있습니다. 즉 거짓되지 않고 공평함에 관한 교훈을 담고 있죠. 26장은 10번째 계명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만족함이 없으면 자신에게 없는 것을 탐하게 됩니다. 이처럼 진정한 만족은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바로 이 신적인 채우심인 것을 깨달을 때 자족하며 만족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에 감사함으로 다시 하나님께 드림으로 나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27장부터는 모세의 세 번째 설교 부분에 해당하며 또한 여기에서는 복과 저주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처럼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의 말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지켜야 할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들을 기억하며 또한 복되게 살아가는 우리 귀한 연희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신명기 말씀을 통해 출애굽 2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다시 듣게 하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들이 그들의 조상들만 지켜야 하는 그러한 말씀이 아닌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백성들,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임을 깨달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